미국 역사 속에서 가장 흥미롭고 어쩌면 가장 비극적인 사회 실험 중 하나로 기록된 시기가 있습니다. 단순히 술을 금지했을 뿐인데 왜 미국 사회는 걷잡을 수 없는 혼란과 범죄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들었을까요? 심지어 알카포네와 같은 악명 높은 마피아 조직들은 바로 이 시기에 전성기를 맞이하며 상상 이상의 거대한 힘을 키웠죠. 선의로 시작된 법이 어떻게 의도치 않은 재앙을 불러왔는지 그 숨겨진 이야기를 함께 파헤쳐볼 시간입니다. 19세기 말부터 20세기 초 미국은 격동의 변화를 겪고 있었습니다. 급속한 산업화로 도시에는 수많은 이민자들이 몰려들었고 그 과정에서 빈곤, 범죄, 그리고 가정폭력과 같은 다양한 사회 문제들이 불거져 나왔죠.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문제의 근원을 다름 아닌 술에서 찾았습니다. 술이 모든 악의 씨앗이라고 여겼던 겁니다. 특히 여성 참정권 운동가들과 종교단체들은 술이 가정을 파괴하고 사회를 병들게 하는 주범이라며 강력한 금주운동을 펼쳤습니다. 이들은 술집 앞에서 시위를 벌이고 때로는 술통을 부수는 과격한 행동까지 불사하며 금주를 외쳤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단순한 외침을 넘어 사회 전체를 뒤흔드는 거대한 물결이 되었습니다. 순수한 이상과 도덕적 열망으로 가득했던 이 운동은 마침내 1919년 미국 헌법 수정 제18조로 결실을 맺게 됩니다. 이른바 금주법의 탄생이었죠. 이 법은 미국 내에서 주류의 제조, 판매, 운송을 전면 금지했습니다. 당시 수많은 시민들은 이 법이 사회를 정화하고 도덕적인 낙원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금주법이 통과되던 날 사람들은 환호했고 신문들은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알리는 희망찬 기사들을 쏟아냈습니다. 이제 미국은 더 이상 술에 취해 비틀거리는 사회가 아닌 깨끗하고 건전한 국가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죠. 모두가 밝은 미래를 꿈꾸며 이 법의 성공을 간절히 바랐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법으로 인간의 욕망을 쉽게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죠. 금주법이 시행되자마자 술에 대한 수요는 사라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하세계로 은밀하게 숨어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어떻게든 술을 구하려 했고 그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밀주가 생산되고 밀수가 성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두운 골목길에는 비밀스러운 문들이 생겨났고 그 문을 통해 들어가면 화려하면서도 은밀한 분위기의 스피크이지, 스피키지라는 비밀 주점들이 우죽순처럼 성업을 이루었습니다. 이곳에서는 몰래 만든 술들이 버젓이 팔려나갔고 사람들은 법의 눈을 피해 자유롭게 술을 즐겼습니다. 법 집행기관은 이러한 상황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광활한 미국 전역에서 벌어지는 밀주 생산과 밀수, 그리고 수없이 많은 비밀 주점들을 모두 단속하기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웠죠.
경찰과 공무원들 사이에서는 부패의 씨앗이 움트기 시작했습니다. 단속을 눈 감아주는 대가로 뇌물을 받는 일이 비일비재해졌고, 이는 조직적인 범죄 세력이 뿌리를 내릴 수 있는 비옥한 토양이 되었습니다. 금주법은 오히려 술을 더욱 비싸고 위험한 상품으로 만들었고, 이 새로운 그림자 경제는 상상 이상의 이윤을 창출하며 범죄 조직들에게는 거대한 기회의 땅이 되어주었습니다. 이제 미국 사회는 순수한 이상 대신 어둡고 은밀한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그림자 속에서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거대한 악의 축이 서서히 고개를 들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드디어 그 은밀한 그림자 속에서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거대한 악의 축이 서서히 그 실체를 드러내기 시작했죠. 금주법이 만들어낸 어둠은 마피아 같은 조직 범죄 세력에게는 그야말로 황금기를 선사하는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술을 팔아얻는 막대한 이윤은 상상을 초월했고, 이 새로운 그림자 경제는 그들의 권력을 기하급수적으로 키우는 연료가 되었으니까요. 이제 그들은 단순한 암흑가 조직이 아니라 도시 전체를 좌지우지하는 거대한 힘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한 인물이 있었죠. 전설적인 갱스터 알카포네입니다. 그는 시카고의 어두운 뒷골목에서 금주법이 만들어낸 혼란을 기회 삼아 거침없이 세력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그는 밀주 생산과 유통, 그리고 수많은 비밀 주점들을 장악하며 엄청난 부를 쌓아 올렸죠. 카포네는 단순히 주먹만 쓰는 깡패가 아니었습니다. 사업가적인 수완과 냉혹한 잔인함을 동시에 지닌 인물로 자신의 제국을 건설하기 위해 폭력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름 앞에는 늘 두려움과 경외감이 동시에 따라붙었습니다. 카포네와 같은 갱스터들은 자신들의 사업 영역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더 많은 이권을 차지하기 위해 피 튀기는 전쟁을 벌였습니다. 도시의 밤은 총성과 비명으로 얼룩졌고 길거리에는 라이벌 조직원들의 시체가 나뒹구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가장 악명 높은 사건 중 하나는 바로 1929년 밸런타인 데이 학살이었죠. 카포네의 조직원들이 라이벌 벅스 모란 일당을 경찰로 위장해 속인 뒤 무참히 살해한 사건입니다. 기관총 난사로 피범벅이 된 차 안에서 7구의 시신이 발견되었을 때 미국 사회는 충격과 공포에 휩싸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유혈 충돌은 도시를 무법천지로 만들었고 선량한 시민들은 언제 어디서 총알이 날아올지 모르는 불안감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금주법은 술을 없애는 대신 이처럼 잔인하고 폭력적인 범죄 조직이라는 또 다른 괴물을 키워낸 셈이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법을 집행해야 할 경찰과 공무원들마저 이 거대한 부패의 소용돌이에 휩쓸려 버렸다는 사실입니다. 갱스터들은 단속을 피하기 위해 경찰에게 뇌물을 건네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했고, 많은 공직자들이 그 달콤한 유혹에 넘어가 눈을 감아주었습니다. 심지어 정치권까지도 이들의 손아귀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갱스터들은 자신들의 사업을 보호하기 위해 정치인들에게 막대한 자금을 뿌렸고, 선거에 개입하여 자신들에게 유리한 인물들을 당선시키려 했습니다.
법과 질서가 무너지고 정의는 돈과 폭력 앞에 무릎 꿇는 일이 비일비재해졌죠. 금주법이라는 이상적인 법이 오히려 사회의 근간을 뒤흔드는 부패와 범죄의 온상이 된 것입니다. 이는 당시 미국 사회에 깊은 절망감과 무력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금주법이 시행된 13년 동안 미국은 술 없는 깨끗한 사회를 꿈꿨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술은 더욱 은밀하고 위험한 방식으로 소비되었고 그 과정에서 조직 범죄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비대해졌습니다. 술을 금지했을 뿐인데 아이러니하게도 사회는 더 큰 혼란과 폭력, 그리고 부패의 늪에 빠져들게 된 것이죠. 이쯤 되면 많은 사람들이 깨닫기 시작했을 겁니다. 이 법이 애초에 의도했던 순수한 목적과는 너무나도 동떨어진 결과를 낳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금주법은 미국 사회의 도덕적 가치와 질서를 바로 세우려 했지만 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오히려 법을 어기는 것이 만연해지고 그 틈새를 비집고 들어온 범죄 세력이 사회를 장악하는 기형적인 형태로 발전했던 겁니다. 이 비극적인 역사는 우리에게 강력한 교훈을 던져줍니다. 인간의 본성과 욕망을 단순히 법으로 억누르려 할 때 어떤 예상치 못한 부작용과 재앙이 초래될 수 있는지를 말이죠. 이제 사람들은 이 실패한 실험을 끝낼 때가 왔다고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